동탄역 에이블 지디알 아카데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골프존 직영점이 이십사 시간 연습장으로 변신하며 골프 연습장 이용자들에게 더욱 큰 편의를 제공합니다. 에이블 지디알 아카데미는 복도를 중심으로 A동 연습장과 B동 연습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바쁜 직장인, 늦은 시간대에 운동하고 싶은 골퍼들에게 희소식. 새벽이나 야간에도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 골프 연습이 가능합니다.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연습할 수 있어 더 많은 골프 애호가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연습 후 최고의 힐링 타임을 제공합니다. 안마의자는 최신 기술이 적용된 모델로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 최적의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동탄역 에이블 지디알 아카데미는 B동 연습장 또한 무인 운영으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방문이 가능합니다. 골프존 직영점의 신뢰성, 최신 시설, 그리고 레슨의 품질까지 모두 갖춘 이곳은 단순히 골프 연습장이 아닌 골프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단순히 연습 공간을 넘어 골퍼들의 전반적인 컨디션과 만족도를 고려한 종합 골프 공간입니다. 최정상 레슨 프로가 기다립니다. 골프 레슨의 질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국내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레슨 프로들이 다수 상주하고 있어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 맞춤형 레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레슨 대축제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새롭게 시작된 동탄역 에이블 지디알 아카데미의 레슨 대축제는 골프 실력을 키우고자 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동탄역 에이블 지디알 아카데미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